이저, 이 친구의 최적의 포지션은 이곳이 아니라 요곳이에요, 요곳. 야, 그냥 십이억이라도 사세요. 이 친구 보내드릴게요. 예. 예. 이 친구는 이곳이 딱 어울립니다. 예. 자, 이틀째 쓴 칸나바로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퍼포먼스 오가 찬 상태고요. 음. 급여는 이십사, 키 백칠십육, 저보다는 커요. 예, 칠십삼 킬로그램, 보통 체격에 약발은 삼이며 어, 주발은 오입니다. 예, 스피드 구십팔, 백오, 가속력이 좀 있죠. 센터, 센터백들은 대부분의 선수들이 속력이 좀 높은데 이 친구는 가속력이 좀 높아요. 예. 가속력이 높고, 자, 일단 수비 스탯을 딱 가보면 크, 기가 막혀요. 몸싸움 백팔, 피지컬 오지입니다. 피지컬 오지고 속력 구십팔, 점프가 백십사예요. 거의 이 단 점프를 하죠. 이 단 점프를 하듯이 그렇게 점프를 한 번 했다가 또 한 번 더 하는 그런 헤딩 점프 실력인데, 어, 일단 키가 백칠십육이기 때문에 요거를 백십사를 더한다 해도, 어, 백구십, 백구십 센티미터의 선수들한테는 져요. 예, 집니다. 지고, 어, 덩치는 좀 커 보이죠. 맞아요. 덩치는 좀 커 보이는데, 자, 일단 슬라이딩 태클이 백십오. 음, 뭐 볼크는 뭐 굳이 센터백은 필요가 없어요. 개인 수비가 무려 백십육입니다. 백십육이고 태클이 백십육. 짧은 패스가 구십사. 빌드업 하는데 좀 약간 무리가 없죠. 예. 무리가 없고 헤더가 백십일인데 백십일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왜냐, 헤딩을 따질 못해. 잘.
Nope.
헤딩을 잘 따질 못해요. 그러니까 헤딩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몰라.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예. 알 수가 없고, 저 가로채기 백십칠의 가로채기 능력은 확실히 뛰어납니다. 이, 이 친구가 에이아이가 뛰어나서 제가 커서를 잡지 않고 있을 때도 지가 튀어나와서 잘라내요. 무리하게 잘라냅니다. 근데 이게 잘라내면 좋은데, 에이아이가 잘라내주면 좋은데, 다리가 짧다 보니까 이상하게 잘라내요. 그래서 공이 튀는 경우가 좀 생기고, 공이 튀어서 상대방한테 가서 오히려 독이 되죠. 똑똑하긴 합니다. 허나 다리가 짧아요. 기본적인 하드웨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, 그렇고, 일단 반응도 백십이로 굉장히 좋아요. 적극성도 백육. 적극성이 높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막 가서 자른단 말이야. 음, 가서 잘라요. 근데 이게 이 친구가 딱 그런, 어, 장점이 있어요. 속력 준수합니다. 속력 빨라요. 센터백에 비하면 굉장히 빨라요. 근데 다리가 짧아서 똑똑하긴 하나, 키 큰 선수가 와가지고 발로 제가 기다릴게요. 발로 공이 왔는데 발로 이렇게 하면 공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하려다가 이지랄 한단 말이에요. 예. 이 가다가 공은 이만큼 있는데 가다가 이러다가 그냥 공이 튀어요.
Nope.
얘 이런 족같은.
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이 친구는 굉장히 손가락이 좋은 선수가 써야 돼요. 이 친구는, 예, 이 친구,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이 친구의 최적의 포지션이 있어요. 최적의 포지션이 어디냐면, 어, 이, 저, 이 친구의 최적의 포지션은 이곳이 아니라 이곳이에요, 이곳. 자, 그냥 십이억이라도 가세요. 이 친구 보내드릴게요. 예. 예. 이 친구는 이곳이 딱 어울립니다. 예. 이 친구는 저곳이 가장 어울려요. 저 십이억에 사신 분들도 굉장히 후회할 거예요. 예. 이 친구는 진짜 저곳이 바로, 저, 저곳이 바로 자기의 포지션이지 않나.